오늘 얼굴이 너무 빨네.
어머, 웬일이야. 어머, 어머, 어머.
이거 봐라. 아빠 안 예쁘다 했던다.
어?
갑자기?
도아야.
너무 안 믿어준다.
왜?
너 어딨지?
놀랐어.
어머, 자기가 꾸미고 났어?
어머나, 뭐야.
구두까지 신었어?
어머, 웬일이야.
너무 귀여워.
예쁜 공주님이잖아.
아, 나 오빠, 난 어디 있어?
어머나.
어머.
옷번도 간다, 이
눈배리다!
어머나.
눈벨인데, 눈벨인데.
아빠 여기 손이 안 닿는데 이거 로션 좀 발라주면 안 돼?
안 된다. 아빠 눈이 왜 이렇게 너무하나? 딱 내야.
딱 대라.
손 안 닿았었는데 도아가 도와주니까 너무 좋다. 그렇게 톡톡톡 두드려도 된다.
어머, 저 고사리 손으로.
자, 조금 더 발라라.
아유, 요만한 손바닥으로 찹찹거리는
네, 맞아요.
내리 내락대 없대.
게.
내렸다.